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144편째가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진 성경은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500여 년 동안 40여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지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역사서고 예언서고 구원의 복음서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메시아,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오실 예수, 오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 이것이 성경의 주인공입니다. 성경 66권은 구약은 39, 신약은 27, 그래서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장수를 따지면 1189장이 됩니다. 1189장. 절수로 1절, 2절 하는 절수로 따지면 신구약 전체의 절수가 31,173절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는 세보지는 않았는데 책에 보니까 그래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신구약 66권을 요약한다면 제가 확신하는 것은, 또 제가 오늘 선포하며 주제로 삼는 것은 단 네 구절로 요약될 수 있다. 네 구절로 해석할 수가 있다. 네 구절로 풀어갈 수가 있다. 66권을 단 네 절, 3만 개가 넘는 구절을 단 네 절로 풀어갈 수가 있다. 이것이 오늘의 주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첫째가 뭐냐 하면 시편 110편 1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 말씀이 첫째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시편 2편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시편 110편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너는 멜기세덱의 계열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마지막 네 번째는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저는 이 3만 개가 넘는 구절 속에서 네 구절을 딱 뽑으면 이 구절을 전체 확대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 그걸 축소하면 네 구절로 요약할 수 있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신구약 66권을 단 네 구절로 요약할 수 있다. 이 네 구절만 알고 믿고 붙잡으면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성경은 인간이 문학작품으로 지은 것이 아니죠. 문학작품으로 인간이 이런 말을, 성경 말씀을 할 수가 없죠. 안 됩니다. 이 네 구절 속에 기독교 신앙의 핵심 진리가 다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탁월성, 기독교 복음은 어떤 종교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성이 있는데 이 탁월성이 이 네 구절에 숨겨져 있다고 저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에 우리의 인생을 걸어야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가진 기독교 복음은 확실하고 분명하고 유일하고 완전한 책입니다. 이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천국 영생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교회를 다니지만은 또 나가 교회 직분자다, 또 목사다, 저도 목사입니다만은 목사다, 장로다, 권사다, 집사다, 교사다, 내가 그렇다 이거죠. 그렇다면 신구약 66권의 복음을 이 네 구절로 요약해서 내가 정리할 수가 있고 확신을 가지고 증거할 수 있고 삶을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저는 강조합니다. 이 네 구절에서 한 구절이라도 빠지면 기독교 교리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자유주의에 빠지고 혼합주의에 빠지고 다원주의에 빠지고 WCC에 빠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무섭게 우리에게 책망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 보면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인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강력하게 언제 젖이나 먹고 초보자가 되는 그 자리에서 떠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겠느냐라고 책망합니다. 대저 젖을 먹는 자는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다. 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다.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장성한 자의 신앙, 이것은 저는 이 네 가지를 확신하고 거기에 그 진리 속에 살아야 한다. 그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한다. 선악을 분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네 가지 말씀을 풀어서 해석해 보면, 첫째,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은 가장 유명한 말씀입니다.
성경 구석구석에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고 예수님 자신도 이 말씀을 풀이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여호와께서는 뭡니까? 성부 하나님이죠. 내 주에게 말씀, 내가 누굽니까? 다윗을 말합니다. 이게 다윗이 시편이기 때문에 다윗을 말합니다. 내 주에게 말하면 성자 예수님을 말합니다. 메시아 되신 성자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성부 하나님이 내 원수로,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 원수가 누굽니까? 마귀야. 마귀. 왜 마귀가 예수님의 원수가 됐습니까? 마귀가 아담 이브를 꼬셔서 선악과를 먹게 하여 범죄하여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나게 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단절시키고 인간에게 저주와 죄와 악과 죽음이 들어왔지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지요. 그러니까 근본 원인이 뭐냐? 마귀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 마귀가 예수님의 원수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내 원수로 예수님의 원수인 마귀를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이건 뭡니까? 마귀를 쳐서 아주 목을 졸라 발부로 옛날 고대에서는 적군의 왕을 잡아서 아주 발로 눌렀죠. 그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발등상이 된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완전히 승리하는 걸 말합니다. 까지라는 말은 승리의 날, 언제나 언제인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재림하시는 날까지, 그때까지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이 땅에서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으로 사명을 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것이 성경 전체의 신약과 구약과 신약의 전체의 흐름을 다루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110편 1절은 구약과 신약 전체의 주제이고 전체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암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인용하신 말씀이라고 제가 아까도 계속 강조합니다. 이 말씀을 내가 해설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고 또 내가 늘 되새김하는 말씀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편 2편 7절의 말씀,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이 또 어렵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누구예요? 예수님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예수님을 향해서 너는 내 아들이라, 하나님 아들이라고 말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이 뭡니까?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게 제가 중국 갔더니 중국 지도자 한 분이 저한테 이 말을 이게 무슨 뜻이냐 <laughs> 물으시더라고요. 그분도 그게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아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기서 낳았도다라는 말은 우리 인간들 뭐 또 이렇게 동물 식물들이 그 생식의 개념이 있잖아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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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생식의 개념 아닙니다. 번식의 개념이 아닙니다. 생식의 개념이나 번식의 개념이 아니다. 그럼 뭐냐? 형상의 개념이다. 사역의 개념이다. 능력의 개념이다. 어렵습니다. 좀. 형상의 개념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의 형상을 가지고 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역의 개념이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역의 개념이에요. 그리고 능력의 개념이라는 것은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증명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생식의 개념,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는 누구고 할아버지는 누구고 내 아들은 누구고 손자는 누구고 그런 생식의 번영이 아니고 인간적인 번영이나 번식의 개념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로마서 1장 3절 4절을 말합니다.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 아브라함의 씨에서 다윗의 왕권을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나셨다는 거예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4절 성결의 요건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 놀라운 어려운 말씀이죠. 그러나 신비한 말씀이 오늘날 내가 낳았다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통해서 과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인정이 됐어요. 부활하지 않았다면 인정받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셔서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는 말씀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도 되고 사람도 되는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신 분으로 그 자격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십자가를 믿는 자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부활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영생을 주신 것이에요. 자, 세 번째 시편 110편 4절의 말씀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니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영원한 제사장이라. 예수님을 향해서 제사장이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제사장의 임명장을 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예수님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구약에서 제사장은 레위 지파, 아론 지파라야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다 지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제사장이 되느냐? 다윗의 혈통으로 성령으로 잉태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제사장이 되려면 레위 지파 아론의 후파 자손이라야 되는데 어렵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멜기세덱의 계열로, 멜기세덱의 반차, 멜기세덱의 계열을 통해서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다윗 왕을 통해서 임명장을 주신 거예요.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 있느냐? 멜기세덱의 계열로 제사장이 됐다. 신비한 얘기죠. 그럼 멜기세덱은 누구냐? 아브라함의 제사장입니다. 아브라함의 제사장. 만일 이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계열을 통해서 제사장이 되셨다는 말이 없다면, 제사장이 아니시라면, 이 시편 110편 4절이 없다면은, 빠졌다면은 메시아 사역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제사인데 십자가 제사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사의 완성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멜기세덱의 계열을 통한 제사장이라는 임명장을 받지 않았다면 이것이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제사는 뭐냐? 십자가는 제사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제사는 십자가 현장은 제사인데 예수님 자신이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희생제물이 되시고 예수님 자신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자신의 피로 예수님 자신이 대제사장으로 제사를 완성하셨다 이 말이죠. 어렵죠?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제까지 젖이나 먹고 초보자의 길에 있겠느냐? 이제는 성숙한 장성한 성도가 되어야 되고 사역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신 바로 이것이 그 말씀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자신의 피를 통해서 자신이 대제사장으로 제사를 완성하신 것이 십자가 사건이고 십자가 제사다 그 말이죠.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명한 것이 부활이다 말이죠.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는 제사요. 부활을 통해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왕이 되신다는 것이 증명됐고 독생자라는 것이 증명됐고 이걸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일곱 마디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제사장 자격으로 제사를 완성하셨다는 그 말입니다. 죄의 값을 다 지불했다는 말입니다. 예언을 완성했다는 말입니다. 제사를 완성했다는 말입니다. 사명을 완수했다는 말입니다. 다 이루었다.
라고 운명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운명하는 순간, 하시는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있었는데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쫙 찢어져서 확 갈라놨어요. 아, 이 놀라운 선포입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다 이루었다, 제사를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시고 운명하시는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를 막아놓는 휘장이 있었는데 휘장을 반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무슨 뜻입니까? 지성소는 아무나 못 들어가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소를 갈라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믿음으로 그 지성소에 은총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셨다. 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신비한 사건인지 모릅니다. 이것을 알고 믿어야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이 제사를 완성함으로 율법이 은혜가 되고 선민구원이 만민구원이 되고 제사가 예배가 되고 구약이 신약이 되고 안식일이 주일이 되고 유대교가 기독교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제사의 완성을 통해서 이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살고하니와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 이 모든 신구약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 오늘 주제가 제가 말씀드리죠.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걸 하기를 많이 주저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는 결국은 예수 천국 불신 지옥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 천국 천당 불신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것이 아니라 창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인간이 죄인 될 것을 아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서 구원해 주실 것을 예정하셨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창조하셔야 되고 인간을 창조하셔야 되고 자유의지를 주셔야 되고 선악과를 두셔야 되고 마귀의 공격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이런 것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영생을 얻는 길을 열어주셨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위한 것입니다. 내게 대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이 성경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영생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 보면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주변에서 사망했다는 많은 소식들을 듣습니다. 그 사람 예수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저는 그것이 초점입니다. 안 믿었다 그러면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바르고 신학이 바르고 삶이 분명하고 사명이 분명해야 합니다. 다시 신앙, 확실하게 믿는 신앙이 있어야 되고 그 신앙이 신학에 든든히 기초를 하고, 그리고 삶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예수 안 믿는 사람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성경의 이야기는 사후세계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후세계를 위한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의 이야기들은 사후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의 방향은 사후세계를 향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의 이야기들은 사후세계를 알고 믿고 준비하고 살아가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원칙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계획하고 예정하셨는데 무엇을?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을 교제의 대상으로 창조하시되 자유의지를 주셨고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을 창조하시기를 계획하셨다 이거죠. 그런데 창세 전에 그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이 타락할 것을 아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하실 것을 예정하셨다 그 말이죠. 어렵습니다. 그러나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락한 인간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믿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확실하게 열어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면 역사를 마감하시고 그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믿는 자들을 부활시키고 마귀 사탄을 잡아서 무저갱에 집어 유황불에 집어넣고, 그리고 장차오는 세상에서 성도들이 왕노릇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우리가 왕노릇하고 영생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신약 구약 66권은 단 4구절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미국에 계실 때 돌아가셨습니다마는 미국 시민권 시험을 치는데 시민권 시험이 한 150문제, 160문제 됐어요. 그러니까 노인 어머니가 그걸 어떻게 다 합니까? 그거 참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드렸어요. 어머니, 요 문제, 요 문제만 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150개 넘는 문제 중에서 한 40개를 이렇게 뽑아서 동그라미를 쳐줬어요. 요거만 외우고 가세요. 그러고 갔어요. 그런데 나중에 오셔서 아범이 뽑아준 문제 그대로 나왔더라. <laughs> 저를 보고 아범이 뽑아준 문제 그대로 나왔더라. 그래서 합격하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 저를 보시는 눈이 존경스러운 눈으로 보십니다. <laughs> 제가 오늘 성경 66권을 3만 개가 넘는 구절을 4절로 뽑아드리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4절로. 오늘 이 세상이 헛갈리고 혼란에 빠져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서 복음의 음정, 복음의 화음, 복음의 박자, 복음의 사명, 이것을 늘 확인하고 되새기면서 정말 이 네 구절에 시편 110편 1절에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이 되기까지 너는 내 곁에 있으라. 이 말씀 첫째가. 그 다음에 시편 2편 7절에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게 무슨 뜻이냐? 낳았도다. 그 다음에 시편 110편 4절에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계열을 쫓는 제사장이라. 그 다음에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생을 주시는 보류가 되신다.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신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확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 네 가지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되새기고 체질화해서 승리하고 세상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